이정후는 타석에 들어가는 걸 보면 거의 매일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여섯 번째 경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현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필라델피아와 원정 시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 전에 십사로 큰 승리를 거두면서 십이 승 사 패를 기록했고 내셔널리그 서부 디비전에서 샌디에이고도 그 상당히 좋은 성적을 내서 리그 이 위에 랭크되어 있고 다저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메이저리그에서 샌디에이고 다음으로 패배가 적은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맞붙은 팀들이 신시내티 두 차례, 시애틀, 뉴욕 양키스, 필라델피아였기에 그 좋은 대진운이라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이정후가 훌륭한 성적을 내면서 팀의 실적도 향상되고 파워랭킹에서 이십이 위였던 팀이 육 위까지 상승했다 보니 그 응원하는 재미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리그가 십분의 일 정도 진행된 상황에서 순위는 사실 큰 의미가 없고 초반의 기세가 시즌 마지막까지 그 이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경기를 마지막 경기처럼 생각하고 임해야 합니다. 이정후는 어제 아무런 변명 없이 안타를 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타율 점 삼이일 이그 여전히 내셔널리그 타율 십이 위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휴식을 주는 것이 어떨까 생각했는데 이번 필라델피아와의 두 번째 경기에서도 이정후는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었고 필라델피아의 에이스 좌완 루자르도가 등판했는데 멜빈 감독은 유일한 좌타자로 이정후를 출전시킵니다. 이정후가 이번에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를요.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뭐 이정후가 좋지 않은 성적을 거두더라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멜빈 감독은 이십칠 타수 일 안타인 사 번 타자 채프먼을 계속 기용합니다. 네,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베테랑 벌랜더입니다. 그, 솔직히 불안정한 투수인 것은 맞습니다. 마운드에서 실력 차이가 있는 상황입니다. 벌랜더가 오 년 전만 해도 투수 맞대결이 가능했겠지만 삼 회만 평균 자책점이 삼십 점대인 상황이라 걱정이 앞섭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라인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라모스, 이 번 타자 유격수 아다메스, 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사 번 타자 삼 루수 채프먼, 오 번 타자 지명타자 플로레스, 육 번 타자 일 루수 슈미트, 칠 번 타자 우익수 마토스, 팔 번 타자 포수 베일리, 구 번 타자 이 루수 피츠제럴드입니다. 그, 문득 이번 유격수 아다메스 자리에 그, 김하성이 있었다면 정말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샌프란시스코가 한국팀이 되는 것이죠. 필라델피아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이 바람으로 인해 수비 문제도 발생하고 여러 변수가 생길 것 같다고 중계진이 이야기했는데 정말 동부지역은 정말 싫습니다.
네, 날씨와 상관없이 루자르도 투수는 구십칠 마일, 구십팔 마일 강속구를 던지면서 쉽게 이닝을 끝냈습니다. 그 말은 그 이정후도 그 물러났다는 의미죠. 두 개의 공을 빠른 볼로 가져간 루자르도는 그 변화구도 제구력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정후가 사 구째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일 루 땅볼이 되면서 삼 자 범퇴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이정후가 더 빠르고 강한 백육십이 킬로미터에도 이 루타를 친 것을 알고 계시죠? 네, 샌프란시스코는 이번에도 먼저 점수를 내주면서 공, 이로 뒤지게 되었습니다. 벌랜더가 너무 불안해 보였어요. 이번에는 구속도 구십삼 마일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회에도 실점했는데 그럼 아, 삼 회에 교체되는 걸까요? 실제로 삼 회에 교체될 뻔했습니다. 두 타자 연속 볼넷으로 출루를 허용하는 벌랜더였습니다. 그 사이에 터너가 도루를 시도했다가 베일리 포수의 완벽한 송구에 막히면서 아웃이 되었습니다. 베일리가 먼저 그 벌랜더에게 숨 쉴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럼에도 또 볼넷을 허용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강타자 슈와버가 타석에 들어섰지만 중견수 플라이볼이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쉽게 아웃카운트를 늘려줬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 특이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정후가 잡자마자 일 루 주자 하퍼가 이 루로 달려가버리는 겁니다. 이정후가 잡은 위치는 그 펜스 가까이는 아니었습니다. 이정후의 송구 능력을 안다면 하퍼가 뛰는 것은 사실 그 불가능한 행동인데 말이죠. 이정후는 케이비오에서도 완벽한 송구로 주자를 잡아낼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잠시 그 메이저리그를 경험했을 때도 강한 어깨를 보여주었고 보스턴전에서 공식 기록 백육십 킬로미터 송구를 보여준 적이 있고 제자리에서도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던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하퍼가 왜, 왜 뛰는 거죠? 하퍼가 이정후에 대한 정보가 없었는지 그냥 무시하다가 일 루에 잡히면서 한꺼번에 투아웃이 되어 벌랜더가 삼 회를 처음으로 무실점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집중력을 유지하며 강하게 이 루로 송구해서 아웃을 잡은 것이죠. 이정후가 벌랜더를 그 교체되지 않도록 도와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투아웃이라 해도 불안한 것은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리고 사 회 샌프란시스코는 바로 동점을 만들면서 균형을 이루었고 그 벌랜더는 오 회까지 실점하지 않으면서 그 그래도 만족할 만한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정후가 육 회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는 여전히 루자르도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정후가 변화를 주고 초구에 강하게 당겨치면서 일 루 사이를 뚫고 이 루타를 치며 득점권 주자가 되었습니다.
삼 타수 일 안타, 그리고 그 이 루타 아홉 개로 단독 일 위에 다시 올라섰습니다. 흔들린 루자르도는 그 채프먼에게 볼넷을 내주었고 결국 이정후의 한방으로 필라델피아 에이스 투수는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육 회 이정후는 역전 득점까지 하면서 점수도 한 개를 추가했습니다. 그 플로레스의 유격수 땅볼이었지만 삼 루에 있던 이정후가 출발이 좋았고 빠른 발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누구나 쉽게 득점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불펜 기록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도 위닝 시리즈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벌랜더는 오 회까지 팔십일 개를 던졌기 때문에 승리 투수 조건을 갖추고 물러날 수도 있었는데 육 회에도 벌랜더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조금 의아했습니다. 분명 일 회부터 오 회까지 불안정했던 벌랜더인데다 체력까지 고려하면 교체가 맞지 않을까요? 레전드 투수를 신뢰한 멜빈 감독은 결국 투수 교체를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다시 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벌랜더도 억울한 점이 있어요. 좌익수 쪽으로 높게 뜬 공을 라모스가 출발이 늦었는지 미친 듯이 달려봤지만 잡지 못하면서 점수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체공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아웃될 것으로 생각했거든요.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벌랜더는 실점을 더 내주면서 역전까지 당하게 되었고 당연히 교체되었죠. 네. 그리고 게다가 믿었던 불펜이 하퍼에게 홈런까지 허용하면서 삼 점 차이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경기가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회는 샌프란시스코의 일 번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이정후에게 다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이정후 앞에 주자가 나가줘야 하는데 필라델피아는 팔 회에 마무리 투수를 등판시켜버립니다. 강수를 둔 것이죠. 와, 우투수인데 백 마일을 쉽게 던지더군요. 기회가 그 정말 만들어졌습니다. 일, 이 번 타자가 모두 안타로 출루하면서 이정후 앞에 노아웃 일, 삼 루가 되었습니다. 그 무조건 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정말 긴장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정말 찬물을 끼얹게 된다면 정말 혹시라도 병살타를 만들어버린다면요. 네, 아무리 응원해도 그런 마음이 전혀 없을 수는 없죠. 상대 마무리 투수는 우선 백 마일을 던지고 제구가 오히려 불안하니까 예상치 못한 그 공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네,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포수가 수비수들에게 작전을 지시하면서 이정후를 견제했습니다. 마무리 투수는 초구에 백일 마일을 던져버립니다. 아니, 이정후한테 너무 심한 것 아닌가요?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장면이 있었는데 이 구째 바깥쪽으로 빗나간 것 같은 공이었는데 스트라이크로 선언하면서 이정후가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구십구 마일 공이 라인에 걸쳐 들어오면서 아 하면서 뭐 안타까운 소리가 나왔는데 어라? 이걸 스트라이크로 부르지 않는 겁니다. 볼로 인정되면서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주심이 이정후의 표정을 의식한 걸까요? 네, 네. 이후에 이정후는 강력한 커터와 패스트볼을 골라내면서 일곱 개의 공을 던지게 만들고 풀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구째에 백 마일 공을 던졌는데 이걸 이정후가 안타로 만들면서 멀티히트 일 타점을 기록해버렸습니다. 헌터 그린에게 구십구 마일을 쳤더니 이젠 백 마일도 안타를 치는군요. 이정후가 도대체 어디까지 놀라게 해줄 건가요? 노아웃 일, 삼 루가 되었는데 아쉽게도 추가 득점에 실패하면서 일 점 추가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구 회에 추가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이정후도 타석에 들어올 수 없었고 사, 육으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그 타율이 다시 상승하면서 삼백삼십삼 리그 칠 위, 오피에스는 일 점 영오일 리그 사 위, 득점 삼 위, 이 루타 일 위로 케이비오 시절과 맞먹는 기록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 뭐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면 되겠죠.